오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재림을 소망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성도들을 위해 말씀을 전하고 권면하는 영적 지도자들은 자신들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영적 성장을 위해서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 영적 지도자들은 자신의 특권을 내세워서 특별 대우를 받기보다는 마치 식물을 가꾸는 농부와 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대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농부는 이른 봄 씨를 뿌린 후에 가을에 추수할 때까지 오로지 그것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일에만 열중합니다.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양떼를 맡은 지도자들은 주님 안에서 주님의 권위 아래 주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대하고 품고 사랑하고 인도하며 그들을 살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수고를 알고 있는 성도들에게 권합니다. 십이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전도한 기간이 삼 주 정도로 짧았기에 장로님이나 집사님을 세울 시간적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이란 아마도 비공식적으로 지도자로 세워서 교회를 맡아보던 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일반 성도들과 그들 사이에 약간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교회의 성도들 중 몇몇 사람들이 예수께서 곧 오실 것이라는 종말론에 빠져서 일상생활을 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 말썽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들의 잘못된 신앙생활에 대해 바르게 잡아주고 또 타이르고 권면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성도들이 지도자들의 권면을 듣지 않게 되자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지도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을 위해 누구보다도 수고하고 헌신한 지도자들의 수고와 다스림과 훈계하는데 성도들이 그들의 진실된 마음과 사랑으로 섬기는 것을 인정해 주라는 것입니다. 또 존중해 주라는 뜻으로 바울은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십삼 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clears throat> 예수님이 죄인들을 대하실 때 성품이 그 죄인들이 어떠해서 사랑을 더하고 덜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 우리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조건 없이 무조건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피 흘리시며 죽기까지 또 죄인들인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귀하게 그 지도자들을 여기며 지도자들을 더 이상의 존중을 바랄 수 없을 만큼 존중해주며 귀히 여기며 화목하라고 권면합니다. 교회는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여 공동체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교회는 다양한 성격과 다양한 성품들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모여 있기에 갈등이나 충돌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러한 의견의 차이로 인해 분열되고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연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하나의 몸이고 화목을 위해 부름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신앙을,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권면합니다. 십사 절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게으른 자들을 권계한다는 말은 군대적인 용어로 군인이 행군을 하다가 그 대열에서 이탈하여서 낙오된 병사를 말합니다. 낙오된 병사들은 이 낙오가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규율을 싫어하고 그 규율을 따르기가 힘들어서 반항을 하게 되고 또한 그 규율을 행하기에는 너무나 게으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에서 교회의 질서를 싫어하고 무질서하게 행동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뿐만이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는 데도 있어서도 게을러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자신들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알아차리도록 훈계하며 잘못된 마음을 바로 잡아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이 약해서 어려움과 고난당하는 것을 잘 견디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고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격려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어야 한다고 말씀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쉽게 낙담하고 유혹에 넘어지기 쉽습니다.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음이 약한 자들과 힘이 없는 자들은 세상에서 쉽게 넘어지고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도 신앙생활을 할 때 마음이 연약한 자들이 시험을 받아서 나오지 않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오래 참으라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말씀대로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또는 가정이나 직장에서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그렇게 오래 참으며 사랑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대하실 때 어떠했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하여 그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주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우리와 뜻이 같지 않더라도 주 안에서 오래 참으며 사랑으로 화목을 이루어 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